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마이크 하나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마이크를 좀 많이 사게 되는데, 오늘 이야기할 마이크는 유튜버 분들 사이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고 제일 유명하고 그래서 거의 뭐 국민 마이크라고 불리는 로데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보셨던 유튜브 영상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마이크이기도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크기도 작고 성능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들 쓰시는데, 지난번에 보야 거, 보야 엠엠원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거의 카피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가격이 어, 한 칠만 원 후반 정도, 저는 칠만 칠천 원에 샀어요. 요렇게 생겼고요. 이 영수증은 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열고, 자, 올라오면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그 중국산인 보야랑 차이점은, 보야는 이 절반만 가려져 있어서 꺼낼 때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시면 툭 떨어졌는데, 이거는 떨어지지 않게 앞뒤로 다 플라스틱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는 보야 본체 마이크와 윈드스크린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빼면 되고, 상대적으로 뭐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덜 빠집니다, 먼지가 보야 거보다. 보야는 처음에 딱 꺼냈을 때 털이 엄청나게 날렸는데, 이거는 그냥 약간의 먼지 정도만 있고 이 털이 막 눈에 보일 정도로 날아다니진 않네요. 그래도 이, 이건 좀 그래서 좀 괜찮네. 마이크 사이즈는 딱 이 정도입니다. 립스틱 정도겠죠? 립스틱 크기만 하고, 이렇게 앞에 마이크 수음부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삼 점 오 파이 라인 넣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쇼크 마운트가 있습니다. 이제 충격이나 이런 게 덜렁덜렁덜렁 해서 이제 뭐 어떤 마이크 주변에 충격이 왔을 때 마이크로 충격이 가지 않게끔 얘네가 조금 흡수를 해주는 거죠. 쇼바 같은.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 이게. 그리고 실리카겔 필요 없고, 이렇게 비닐팩에 라인이 들어 있고요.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어, 한글이 같이 적혀 있습니다. 근데 뭐 마이크의 설명서는 사실 뭐 이게 전원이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딱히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라인을 꺼내면은 사용의 편의를 위해서 양쪽 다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보시면은 양쪽 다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마이크랑 카메라랑 연결했을 때 이게 이렇게 꺾여 있지가 않고 일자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어디 내려, 내려놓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이게 이, 예를 들면 이게 이렇게 일자형이다. 그러면은 연결돼 있을 때 요렇게 내려놨을 때 요 부분이 꺾이면서 단선이 되거나 부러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데 그래도 얘네들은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두 개 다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쇼크 마운트 연결하는 거는 이 마이크에 보면은 여기에 작은 홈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 마운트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얘를 힘껏 꼭 눌러주면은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덜렁덜렁덜렁덜렁덜렁 덜렁덜렁덜렁. 그리고 어, 윈드스크린을 이렇게 꽂아 넣으면은 싹 가려진 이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제일 많이들 보셨던 야외에서 사용하는 카메라에 한번 연결을 시켜 볼게요. 시켜 볼게요. 마운트 하는 데다가 핫슈에다가 넣고 이렇게 조여주면 연결 끝. 그리고 마이크 입력 단자에다가 넣어줍니다. 덜렁덜렁덜렁 이렇게 덜렁덜렁덜렁덜렁. 자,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자, 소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찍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지 세븐 카메라고요. 바디에 내장되어 있는 내장 마이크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에다 녹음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 소리랑 소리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마이크랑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크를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이크를 꽂았습니다. 로데 비디오 마이크라고 하는 마이크를 아까 보셨던 그 마이크를 꽂았습니다. 소리의 차이가 있어요. 이게 그냥 내장 마이크가 아무래도 조금 어, 공간감 있게 녹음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 잡음도 많이 들어가고 또 약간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 많은데 확실히 마이크를 쓰면은 어, 소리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잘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상태는 윈드스크린까지 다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야외에서 바람 소리 감소를 위해서 끼우는 건데 이번에는 한번 이걸 빼고 빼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윈드스크린을 빼고 이야기합니다. 녹음 소리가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이제 보통은 밖에 나갔을 때는 확실히 지난번에 저희가 테스트 영상 올렸지만 확실히 엄청난 효과를 냅니다. 이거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야외에서는 특히나 바람 부는 곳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많이 나니까 웬만하면 야외에서 찍으실 때는 끼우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는 사실 뭐 안 끼워도 괜찮아요. 바람이 많이 안 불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런 마이크들은 야외에서 주로 쓰려고 하는 마이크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이걸 채워갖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없는 거랑 소리 한번 비교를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카메라 자체 내장 마이크입니다. 카메라 자체 내장 마이크. 뭘 한번 읽어볼까요?
카메라용 지향성 컴팩트 마이크, 보증기간 이 년, 배터리 불필요, 컴팩트 사이즈. 이게 카메라 자체 내장 마이크고요. 자, 이번에는 로데 비디오 마이크를 연결한 겁니다. 다시 한번 카메라용 지향성 컴팩트 마이크, 보증기간 이 년, 배터리 불필요, 컴팩트 사이즈. 차이가 나죠? 이번에는 실내지만은 어, 윈드스크린을 한번 채워볼게요. 윈드스크린을 채운 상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카메라용 지향성 컴팩트 마이크, 보증기간 이 년, 배터리 불필요, 컴팩트 사이즈. 자, 소리가 조금씩 차이가 이제 있는데 그래도 마이크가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다니면은 이게 덜렁덜렁 거리는 게 처음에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마이크 성능을 위해서 이게 이렇게 설계가 돼 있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보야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어 그때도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카메라에 손이 퉁퉁퉁 치는 소리가 그대로 진동으로 들어가서 소리가 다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참 불만이어서 저도 그래서 이걸 다시 사게 됐습니다. 다음번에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거를 한번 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개봉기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마이크는 야외 나가서 또 녹음을 하고 하는 것도 환경이 다 달라서 어, 꾸준히 계속 저희도 촬영을 하면서 한번 더 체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자, 다음번에는 이 마이크 두 개 비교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